에리카, 책 제목 저자 다시 한번 소개해 주세요.
책 제목은 소공녀이고 작가는 프랜시스 호지슨 버넷입니다.
오늘 해주실 페이지 몇 쪽이십니까?
백육십삼 쪽 하겠습니다.
예, 잘 부탁합니다. 시작하십시오.
원숭이는
원숭이는
그가 사라에게 인사를 하려고
그가 사라에게 인사를 하려고
자신을 안고 있던 팔을
자신을 안고 있던 팔을
느슨하게 푼 때를
느슨하게 푼 때를
놓치지 않았다.
놓치지 않았다.
말썽꾸러기 원숭이란
말썽꾸러기 원숭이란
새로운 일을 벌일 틈만
새로운 일을 벌일 틈만
엿보기 일쑤인지라
엿보기 일쑤인지라
여자아이를 보고
여자아이를 보고
모험심이 발동할 만도 했다.
모험심이 발동할 만도 했다.
갑자기
갑자기
남자의 품에서 빠져나가
남자의 품에서 빠져나가
슬레이트 지붕으로 펄쩍 뛰어
슬레이트 지붕으로 펄쩍 뛰어
꽥꽥거리며 줄다름 쳐서
꽥꽥거리며 줄다름 쳐서
사라의 어깨로
사라의 어깨로
뛰어오르는가 싶더니
뛰어오르는가 싶더니
곧장 사라의 다락방으로
곧장 사라의 다락방으로
뛰어내렸다.
뛰어내렸다.
그걸 보고
그걸 보고
사라는 웃음을 터뜨리며
사라는 웃음을 터뜨리며
재미있어 하면서도
재미있어 하면서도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할 텐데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할 텐데
이 노릇을 어찌해야 하나
이 노릇을 어찌 해야 하나
걱정스러웠다.
걱정스러웠다.
저 남자가 자기에게
저 남자가 자기에게
잡아달라고 하지는 않을지,
잡아달라고 하진 않을지,
말썽꾸러기 원숭이가
말썽꾸러기 원숭이가
순순히 잡혀주기는 할지,
순순히 잡혀주기는 할지,
혹시 지붕 밖으로 뛰쳐나가
혹시 지붕 밖으로 뛰쳐나가
영영 잃어버리는 건 아닐지
영영 잃어버리는 것은 아닐지
마음이 복잡했다.
마음이 복잡했다.
그래서는 안 될 일이었다.
그래서는 안 될 일이었다.
모르긴 몰라도
모르긴 몰라도
저 원숭이의 임자는
저 원숭이의 임자는
인도 신사이고
인도 신사이고
가엾은 그분은
가엾은 그분은
원숭이를 아낄 터였다.
원숭이를 아낄 터였다. 여기까지입니다. 스토리텔링 해주세요.
네. 시간적 배경은 저녁 노을을 볼 수 있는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무렵입니다.
음, 좋아요. 예.
계절은 겨울로 추측됩니다.
음흠.
공간적 배경은 사라의 다락방입니다.
음.
지금 사라는 그 다락방 창문 앞에 서서 저녁 노을을 보고 있었는데
음흠.
마침내 그 옆집 창문에서 어, 누군가가 있는 그 인기척을 느꼈습니다.
음.
주요 등장인물은 사라와 옆집에 새로 이사온 인도인 남자 하인, 그리고 그 하인이 안고 있는 원숭이였습니다.
음흠. 예.
음, 주요, 어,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그는, 그 원숭이는 말썽꾸러기였다 입니다.
그 원숭이는 말썽꾸러기였다. 음흠.
제가 이 문장을 제시하는 이유는 첫째, 그 원숭이는 여자아이를 보고 모험심이 발동한 것 같습니다.
음.
두 번째로 갑자기 그 원숭이는 슬레이트 지붕으로 펄쩍 뛰었고, 세 번째로 마침내 사라의 다락방까지, 사라의 어깨로 뛰어올라서 사라의 다락방까지 뛰어, 뛰어가 버렸습니다.
음흠. 음흠.
그래서 저는 중심 문장으로 그 원숭이는 말썽꾸러기였다를 제시합니다.
예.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까 하면 사라는 그 원숭이를 다시 돌려보내기 위해 여러 가지 궁리를 할 것 같습니다.
음. 자, 여러 가지 궁리를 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게 무엇일까요?
아마도 그 남자 하인이 건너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상황이 좀 크네요. 예.
네.
먹을 거를 줘서 그걸 던지면서 그쪽으로 가게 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하인이 와야 될 것 같다. 음.
네.
음, 하인이 어떻게 올까요? 그러면 지붕을 타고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서 다시 위로 올라와서 학교 정문을 통해서 어떻게 와야 될까요?
음, 뭐 지금 여기가 다락방이기 때문에 건물 밑으로 내려가서 또 이렇게 건물을
음, 음,
이동해 오는 것보다는 아마도 지붕을 이용해서
아, 음.
잘 건너올 것 같습니다.
되게 다닥다닥 붙어 있나 보죠?
예, 좀 이렇게 그 아마도 서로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러니까 옆집이긴 한데 서로 이렇게 붙어 있는 구조라서 그 원숭이처럼 지붕 위로, 예, 지붕을 잘 이용해서 건너갈 수 있는, 예, 구조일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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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이 되네요. 예. 원숭이, 예. 그 말썽꾸러기. 종잡을 수 없고 어디 튈지 모르는.
네.
혹시 집에 원숭이 한 마리 있습니까?
아, 그럼요.
<laughs> 음,
지금 원숭이 마냥 그 문틀을 타고 천정까지 올라가고.
<laughs> 음, 음.
<laughs>
그 우리 그 가 모양이 그러시, 그렇습니까?
네, 네, 네.
아, 아이고 어렸을 때 저랑 똑같네.
네,
사내 아이네, 완전히. 음, 잘 올라가는 거.
네. 오히려 라이언은, 예, 라이언은 안 그랬는데, 예, 얘는 또 그러네요.
음, 음, 음.
<laughs>
신기하고. 네, 그래서 여- 물어본 거군요. 예, 뻔히 거기 원숭이 한 마리 있는 거 알고. 예.
네.
자, 그러면 뭐 또 재밌게 표현하면 우리 음, 우리 선율이는 좀 약간 통통해져서 키는 큰데 판다곰 같은 느낌 들고 요즘에요. 예, 순한데 막상 걔도 곰은 곰이거든요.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대나무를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게임을 좋아하고요. <laughs> 그런 곳에서. 예. <laughs> 음. 하지만 또 이제 판다곰 같은 느낌이 들고 우리 둘째 지율이는 아, 원숭이라기보단 침팬치? 음, 음, 침팬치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어,
가끔 승깔이 좀 보여요.
네.
이게 강한 승깔이.
아, 네.
예. 자, 우리 승재는 동물로 뭘로 비유할까요? 원숭이는 한 마리 있고, 음,
아, 승재는요?
음, 뭐 여러 가지, 음, 원숭이?
승재도 원, 몽키, 몽키.
멍, 아, 어, 똑같은 동물이지만 또 어떤 차이가 있나요? 몽키로서 승재가?
음, 장난꾸러기요.
아, 그래요?
네.
음,
항상 뭔가 이렇게 틈을 호시탐탐 노리며, 네, 재미있는 이야기를 쏟아냅니다.
음, 음, 그렇구나. 이 녀석이. 아, 장난꾸러기구나. 자, 음, 우리 에리카는 동물로 무엇일까요? 스스로.
아, 저는
음, 음.
백조요.
아이구야, 우리 <laughs> 괜히 물어봤는데. <laughs> 자, <laughs> 어, 좋아요. 백조. 어, 되게 좋아요, 좋아요.
아, 그 백조의 백조의 뭐 흰색이나 이런 우아한 이런 게 아니라 그 물 밑에서 계속 그 발을 파닥파닥 하고 있는, 예, 그쪽입니다.
너, 음, 음, 음. 아, 아, 음. 백조 은근히 사람 그 공격성과 강하대요, 새가.
어, 예, 그런가 봐요.
예, 예, 그래서 조심하라 그러더라고요. 예, 백조가, 예, 그래서 우리 에리카도 좋은 의미의 그런 힘과 공격성이 있으리라고 좀 봅니다.
네.
무시무시한 조용하다가, 예.
예, 아마 그럴 겁니다. <laughs>
자, 또 그냥 가까운 우리 저기 라이언 아버님은 동물로 무엇일까요?
곰이요. <laughs>
<laughs> 막 등치가 있으신 건 아닌데, 그쵸?
아, 덩치도 있고 잘 안 움직여요.
어. 아, 그러시구나.
네.
저는 약간 날씬하게 봤는데, 우리 승재 아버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배, 배가, 배가. <laughs>
<laughs> 미치겠다. 곰으로서 그 좋은 캐릭터는 무엇이 있습니까? 곰이기 때문에. 예.
곰이라서 그냥 조용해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그러면 그 조용한 좀 그 약간 그런 곰 같은 캐릭터가 그래도 우리 어, 라이언과 가빈이 중에 어디에 조금 더 많이 간 것 같습니까?
음, 아무래도 라이언?
다 간. 아, 승재가 대외적으로는 되게 조용하죠. 밖에 나와서.
네.
예, 맞아요. 예, 되게 조심스럽고 그렇다고 예의가 없는 건 전혀 아니고 훨씬 더 진중한 느낌이 들죠. 뭐 저도 얘기하면 저는 그냥 뭐 늑대? 대외적으로는.
어, 어울려요.
예, 예, 그래서 어, 같이 사냥하는 음, 어떤 아, 예, 예, 그래서 어, 늑대로서 같이 사냥하는 그런 느낌?
<laughs> 네.
호랑이나 그 정도 급은 아니고 늑대로서 끈질기게 뭐 사오십 킬로미터를 뛰더라도 함께 사냥하는 그 느낌이고, 집에서는 이제 몇 번 얘기했는데 그 아내가 이제 그 너구리 같다. 아, 예, 너구리 같다라는 생각을 <laughs> 하고 있죠.
아,
그럼 제 아내는 무엇일까 아무도 고민해 봤는데 제 아내는 뭘까?
네.
음, 무엇일까? 예.
사슴?
아닙니다.
<laughs> 네, 그래요?
<laughs> 전혀 아닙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어, 음, <laughs> 어, 치타나 표범에 가깝습니다. 육식, 예, 치타나 표범에 가깝습니다.
아, 치타 괜찮은데.
예. 은근히 육식성입니다. 육식성. 아, 백조 좋은데요? 아, 재밌다, 오늘. 예. <laughs> 예.
또 갑자기 동물 이야기로. <laughs>
동물 이야기. 오, 원숭이 나타났으니까.
네.
예. 그럼, 예.
네.
재밌었고요. 자, 영어 들어갈게요. Yes.
네.
Introduce your English version, Erica, for us.
My book title is A Little Princess, written by Frances Hodgson Burnett.
음. 음.
The starting page is one hundred three.
one hundred oh three. Yes. Start your reading. Go.
It was perhaps
It was perhaps
in making his salute
in making his salute
to her
to her
that
that
he loosened his hold
he loosened his hold
on the monkey.
on the monkey.
He was
He was
an impish monkey
an impish monkey
and always ready for
and always ready for
adventure.
adventure.
And
And
it is probable that
it is probable that
the sight of a little girl
the sight of a little girl
excited him.
excited him.
He suddenly
He suddenly
broke loose,
broke loose,
jumped onto the slates,
jumped onto the slate,
ran across them,
ran across them,
chattering,
chattering,
and actually
and actually
leaped onto
leaped onto
Sarah's shoulder,
Sarah's shoulder,
and from there
and from there
down into her attic room.
down into her attic room.
It made her laugh
It made her laugh
and delighted her.
and delighted her.
But
But
she knew
she knew
he must be restored
he must be restored
to his master
to his master
if the Lascar
if the Lascar
was his master.
was his master.
And she wondered
And she wondered
how this was to be done.
how this was to be done.
Would he let her
Would he let her
catch him,
catch him,
or
or
would he be naughty
would he be naughty
and refuse to be caught
and refuse to be caught,
and perhaps
and perhaps
get away
run away
and run off
and run off
over the roofs
over the roofs
and be lost?
and be lost?
That would not
That would not
do at all.
do at all.
Perhaps
Perhaps
he belonged to
he belonged to
The Indian gentleman
The Indian gentleman
and
and
the poor man
the poor man
was fond of him.
was fond of him. Yes, storytelling, please.
The time background is when the sunset
Mm-hmm.
was shown.
Mm-hmm.
Mm, it's, uh, it's uh, uh, five to six P M in winter.
Mm-hmm. Mm, mm. In winter, in the late eve, not late evening, uh, early evening, but the sunset is, uh, the sun is setting now. Mm-hmm.
Yes.
Mm, go, yes.
The place background is in Sarah's attic room.
Mm-hmm.
Now, uh, Sarah stands, uh, near the attic window to see the sunset, and someone appear, appeared the next, next house window.
Mm-hmm. Mm-hmm. Mm. Mm.
And the main characters are Sarah and the, the Indian servant of the next house, and a monkey who is holding, uh, who the servant holds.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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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Yes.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Mm-hmm.
he was an impish monkey.
Mm. He was a, a impish monkey. Yes. Mm-hmm.
Yes. The reasons why I chose this sentence is that, first, the monkey was always ready for adventure.
Mm-hmm. Good start. Yes. Mm-hmm.
Yeah. Second, the monkey suddenly, um, broke loose and jumped onto the slates.
Mm-hmm. Mm-hmm. Yes.
Third, and then finally the monkey leaped onto Sarah's shoulder and then into her attic room.
Mm-hmm. Mm.
So, therefore, the key sentence is that he was an impish monkey.
Mm-hmm. Mm-hmm. Mm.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Sarah, um,
Mm-hmm. Mm. Mm-hmm.
uh, maybe Sarah worried
Mm.
the monkey
Mm-hmm.
go back to go back his room.
Mm-hmm. Mm, go back to his room, the monkey. Mm.
Yes, yes,
Uh, so the attic room of Sarah and then the opposite attic room of the gentleman's house. Mm-hmm. There is a Indian gentleman.
yes.
Uh, He, I remember you said he is a not so old guy, right? Indian gentleman, the who is holding the monkey, the guy.
Uh,
How old does he look like?
I think the here the Indian gentleman is the uh, old and sick man, and yes,
Uh, mm, mm. Ah, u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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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The Indian gentleman is the, the host, the master of the house.
yes, yes.
Ah, uh, who is the guy? The what? Who is holding the monkey? The guy.
The guy is uh, Lascar.
Ah, Lascar, the servant.
Um, yeah, yes, Indian servant.
Mm, mm. Aha. Indian gentleman, Indian servant. I'm sorry. Uh-huh.
Yes, yes.
Uh, the Lascar, uh, is he young guy?
I guess it's uh, um, around thirty, under thirty.
Under thirty, late twenties, right?
Yes, I guess.
Uh, the uh, uh, does can you speak English? He's an Indian servant, so can you speak English too?
Yes, he can speak English.
Can. Oh, and he can speak India maybe local language, and he can speak English.
Yes. Mm-hmm.
Oh, so uh, did they talk before the uh, Lascar and Sarah?
Yes.
So how do you do?
No,
No. Oh, mm,
it's uh, the first uh, meet, first, first encounter.
mm. Aha. The monkey connected their relations.
Yes.
Unexpectedly, he jumped into the Sarah's attic room, and then the relationship started because of uh, the monkey.
Yes.
Oh, so monkey jumped into sh- uh, Sarah's room, and even he uh, leaped onto Sarah's shoulder. And Sarah, now is she uh, scared or not?
Mm-hmm. She is not scared.
Wow.
She she delighted him.
Mm, mm, mm. Oh, really? So even I, I've never touched a monkey.
Yes.
So a monkey jumped onto uh, jumps onto my shoulder.
<laughs>
I a little bit scared or frightened. And so why doesn't she feel any uh, frightened?
Mm-hmm. Uh, she's a good character, <laughs> and she like uh, older all the animals.
Mm. <laughs> She- uh, uh, mm, so, uh, she likes all the animals.
Yes,
So her background is she's from India. When she was, uh, she lived in India, right?
yes, yes.
So I think she must be familiar with uh, the uh, what alive uh, the, some kind of animals, right?
Mm-hmm.
So sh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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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he doesn't feel a kind of afraid.
Yes, wild animal.
Just even she welcomed him.
Yes.
Wow. So how about you, Erica? In this case, you welcome, were you delight, were you uh, frightened, afraid? Which, how do you?
I will be frightened.
You will be frightened and scream?
<gasps> Absolutely.
No, absolutely.
<laughs>
Even scream. Oh, uh, how, how about your daughter Gavin?
Yes.
She, will she welcome the monkey?
Um, she will be, she will scream, but with joy.
Uh, but yes, I think so. And she will ask you what, please, okay, let me have the monkey.
Mm-hmm.
Uh-huh. <laughs> And maybe she will bring the monkey to school.
<laughs>
<laughs> Ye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 북토킹 어떤 점이 또 의미 있고 좋으셨나요, 에리카?
아, 예, 이제, 어, 그 원숭이가 지붕을 이렇게 넘나들어서 뛰어들어가는 그런 장면들을 보니까, 음, 좀 뭔가 꿈속에서 왜 키 클 때 이렇게 지붕 넘거나 아니면 뭐 건물에서 떨어지거나 이런 꿈을 꾼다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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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뭔가 제, 제가 할 수는 없지만 원숭이를 통해서 예, 뭔가 이렇게 좀 뛰어가, 뛰어넘는 그런 장면들을 읽으니까 예, 저도 간접적으로 좀 예, 그런 스릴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음, 음. 아. 오늘 재미있는 얘기 해드릴게요. 저번 주 북토킹도 좋아서 사실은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을 만들려다가 요즘 제가 좀 글 쓰는데 집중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음, 영상을 못 만들었어요. 저번 주 것도 너무 좋아서. 근데 사실 오늘, 오늘 게 저번 주 거보다 더 좋아서 저번 주 거 안 만들기 잘했다 생각이 들었고요.
예.
그 다음에 어, 정말 오늘 터닝 포인트네요.
아, 그래요? 예.
역대급. 에리카의 영어에서 어, 처음으로 지금 에리카가 갖고 있는 걸 다 보여줬다. 예, 예, 예. 저는 이 사람이 뭐 순간 잘했다기보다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걸 다 보여주면 그게 삼십 점이라도 그 사람에게는 만점이다라고 보거든요.
아,
예, 보통 사람들은 아이들이든 어른이든 너무 잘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백 점인데 너는 삼십 점이야 그러는데 그 사람이 예를 들면 장애가 있고 불편하고 어린데 왜 그 사람은 꼭 남과 비교해서 넌 백 점이 아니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못한다는 의미가 아니고 에리카가 갖고 있는 영어 자체를 다 뿜어낸 것 같아요, 오늘.
네. 그렇습니까?
예, 어, 지금 너무 좋아요.
<laughs>
그 사실 그러니까 저도 그 대화할 때 장난스럽게 하잖아요.
어,
이게 뭐 이렇게 가볍게 한다.
네, 좋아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게 에리카가 영어가 활성화되니까 이건 상호작용이에요. 언어는 무조건.
네네.
그걸 알잖아요. 또 우리 부부끼리도 상호작용이라서 말 하나에도 막 상처가고 기분 좋고 그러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언어는 무조건 상호작용인데 오늘 너무 좋았고요.
네.
어, 지금 깜짝 놀랬고, 그 다음에 요 지문이 너무 좋네요.
네, 원숭이가 이어준, 예,
예, 요 지문, 예, 이 동작과 선이 거의 뭐 연상독백에서의 그 동선이 다 나오네요.
네,
예, 요 지문을 좀 체크해놨다가 가끔 읽으시면 어, 잃어버린 연상독백과 영어의 감각을 살려줄 수 있는 좋은 그 고향 같은 파트가 될 것 같아요. 에리카에게. 책, 그렇죠.
네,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요것만 다시 읽으면 우리 유그나가 아닌 그 에리카라는 그 영어적인 자아가 정말 우리 monkey도 사실은 세라에게 좋아서 뛰어간 거 아니에요? 장난도 있지만. 예, 그런 점프의 느낌.
네,
오, 오늘 역대급. 예, 오늘 거 너무 좋았습니다. 예. 아, 오늘 저는 우리 에리카의 북토킹을 통해서 얻어가는 좋은 영어 단어는 restore.
restore.
예, restore가 특히 이 주 전에 그 그레타 툰베리 나온 그 유튜브 영상에 restore, 어, protect, restore, fund 세 개의 그 슬로건 단어가 나왔거든요.
네,
거기에 restore가 이제 재건하다, 다시 만들다 그거죠. 근데 여기서는 그 누구에게 무엇을 돌려주다.
예, 네,
예, 아, 너무 좋은 단어가 이게 사전에서 한 삼, 사 번 뜻이, 뜻이거든요. 삼, 사 번에 있는. 그래서 어, Sarah will restore 또는 should restore this monkey to the Indian servant 이렇게 하잖아요. restore. 너무 좋았던 것 같고 단어가 너무 좋은 게 많네요. 이 파트가. 예. 아, 예, 뭐 아까 impish, naughty, 그 다음에 뭐 그것도 좋네요.
예, 저도 여러 가지 찾았어요. <laughs>
그 어, adventure, ready for adventure. 뭐 정말 그 승재네요, 승재.
네, 네, 네. <laughs> 저도 떠오르더라고요.
어, 요 페, 예, 예, 요 페이지는 무조건 마킹해서 중간중간에 읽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에리카, 저희 북토킹은 무엇이다?
오늘 저의 북토킹은 어드벤처 모험이다.
음. 아, adventure 모험이다. 아, 좋아요. 어떤 의미이십니까?
음, 인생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모험이고 또 이런 책을 통해서 하는 여행이기 때문에 또 하나의 모험을 떠난 것 같습니다.
음, 음.
오늘 북토킹.
그러네요. 예. 뭐 이렇게 그 솔로 여행을 너무나 가고 싶어하는 우리 <laughs> 애처로운 에리카가 어, 비록 이제 어, 제가 옆에서 가이드는 해줍니다만 이렇게 그 우리 런던에 천팔백 년도 후반 정도로 보면 되죠.
네,
천구백 년도 초반? 이때가 언제일까요?
네, 네.
예, 그때로 지금 우리 음, 아, 맞죠?
그 산업, 네,
산업혁명 일어나고 천팔백 중후반 그때로 더 귀하게 여행 가는 느낌이 들어요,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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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신기하고, 아, 오늘 너무 기분 좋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 에리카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impish입니다.
Impish. 예, 어떤 뜻입니까?
네, 지금, 어, 아, 뜻은 뭔가 그 존경이나 진지함이 덜 보이는, 그러니까 장난스러운, 예, 그러니까 조, 예, 나쁘게, 나쁜 의미보다는 좀 이렇게 장난스러운, 예, 그런 뜻입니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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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스러운. 음, 음, 음. 아, 아주 뭐, 그렇게 극단적으로 이렇게 버르장머리 없는 건 아니고 조금 깔짝깔짝거리는.
예, 그러니까 노티보다 덜, 덜 나쁜?
아, 아, 아. 아, 그러네. Naughty는 좀 뭔가 N A U G H T Y에서 센 게 많잖아요.
<laughs> 예.
Naughty. 그쵸?
네, 네, 네.
예. 어, 좋네요. 그러니까 조금 깔짝깔짝거리는. 어, 어, 오, 그런 impish.
예.
가끔 이제 클럽에 와서 impish한 애들 보면 내가 지랄지랄 하는데, 어, 그게 요런 거구나. 예. Naughty한 애들은 받지도 않지만 impish한 애들은 내가 좀, 예, 그러는.
네, 네, 좀 가능성 있는? <laughs> 네, 네.
그렇죠. Impish들은 가능성이 있죠. Naughty는 어, 다시 살고 와야 되는데. 좋습니다.
음,
아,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에리카. 예.
예, 저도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